엄마 나 티비 나왔자. 엄마 나 티비 나왔자. 구독 눌러요. 볼삐티비 구독을 눌러주세요. 거지 같은 구독자 삼십 명인데 좀 눌러줘요.
태님 어서오세요.
구독 눌러줘. 두 번 누르지 말고 한 번만 눌러줘. 볼삐티비 구독.
이렇게 뭐라 했어 지금. 새끼야.
한 번만 눌러줘요. 이야 이야호. 거지 같은 유튜브 구독 아무도 안 눌러주니까 난 삼십 명밖에 구독자 없네. 이야 이야호. 대가리 확 깨불라 진짜. 하, 슬프다. 슬퍼서 어, 눈물 콧물 짜내도 시원치 않을 판에 웃어? 다섯 시간 방송하면 뭐하냐고. 구독자가 늘질 않는데 신세한탄 하면은 한 명이라도 오를까 싶어갖고 얘기한다면 아무도 구독을 안 눌러주니까 슬프구나. 이게 나의 위치인가?